자, 좀 정리 좀 해봤는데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좀 번호를 한번 좀 적어볼게요. 요게 1번, 2번, 3번, 4번, 5번, 이게 6번, 7번, 8번, 9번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속강 7, 8, 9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4개는 다 고점이긴 한데, 다 고점이긴 한데 만약에 뺄 거면, 굳이 집어넣을 거면 이제 1번이랑 뭐 3, 4번 중에 하나 놓고 나머지는 이제 5, 6, 7, 8. 그러니까 이 옵션 숲속 벨트 4개 옵션을 다 맞추기 힘드니까 <laughs> 만약에 이렇게 나오더라도 이제 1번은 필수고, 그 다음에 3, 4번 중에 이제 한 개 나오고, 나머지 이제 5, 6, 7, 8, 9 중에 뭐 뽑으면 써라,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문제가 이제 이렇게 해도 이제 딜이 나오냐 안 나오냐인데, 자, 이거는 제가 <laughs> 지금 옵션이 없어가지고 좀 던담으로 봐야 돼요. 이렇게 봐서는 3유라도 껴도 조금은 올라가긴 하네. 그러니까 엑스벨트가 여기 이제 쿨 회복이 15% 있고, 여기는 이제 쿨감 쿨회가 없어요. 이거는 실험을 해봐야 돼요. 지금 14%가 나오는지 16%가 나오는지 이거는 이따가 좀 실험 좀 해보고, 만약에 4유효랑 내거 익스벨트, 그러니까 내거 익스벨트로 좀 보자고 하면 7.2%? 와, 7.2% 차이면 꽤 많이 나는데? 그러니까 요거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제 익스벨트랑 이제 뭐 4유효 이거랑 비교했을 때 이제 7.2% 이 정도 차이 나고, 그러니까 쿨감 옵션은 이제 필수예요, 거의. 예, 거의가 아니라 그냥 필수고. 근데 문제가 이제 옵션, 예, 이거 벨트가 이제 정상 작동하는지 그냥 다 비교해 놓은 거예요. 엑스벨트는 내가 쓰는 이유가 그냥 UT 때문에 쓰는 거지. <laughs> 딜은 <laughs> 그냥 포기하고. 예, 대상 하나당 이제 스킬 쿨 타임 2% 감소. 벨트 여기 있네. 자, 지금 혼자 들어갔을 때는, 예, 지금 보시면, 네, 밑에 나와있죠? 지금 2% 되어 있고, 혼자서는 아직 보스가 없어요. 지금은 2%고 대상 하나당이니까 저 혼자서는 2% 받네요. 그 다음에 샌드백을 이제 보스로 바꾸고, 그러니까 보스랑 나랑 2, 그 다음에 보스 혼자 있으니까 8%. 맞네. 파티원들이 있으면 쿨감을 받는다는 건데, 그럼 두 명만 더 있으면 되나?
자, 보시면 3인 들어왔을 때는 이제 곱하기 3이네. 그 다음에 곱하기 3에다가 이제 보스 보자. 보스를 넣으면 max. 아, 예, 3인. 예, 3인 플러스 보스 이렇게 있으면 이제 최대치 받네. 예, 3인부터가 풀이네. 최대 4중첩이니까 예, 맞네. 그러면 16%가 맞네. 예, 16, 16, 16. 예. 그래서 이제 쿨감은 16으로 확정이 됐고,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이제 500픽셀. 이 500픽셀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어디까지 이제 적용이 되는지. 이 정도, 이 정도. 아, 범위는 이 정도네요. 좀 넓네. 아, 근데 이 정도 넓이면 좀 괜찮지 않나? 500픽셀. 그러니까 피중도, 그러니까 쿨감도 그렇고, 네, 피중도 그렇고. <laughs> 근데 우리 딜러는 반대로 도망가. <laughs> 예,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보스가 여기 있는데 우리 팀원이 반대에 있으면 <laughs> 그러네. 예, 우리 팀원이 왼쪽에 있어. 왼쪽에서 딜해. 나는 강제적으로 왼쪽에서 해야 돼. <laughs> 아, 이게 좀 단점이 크다. 예, 그러네. 예, 팀원이 반대에 있으면 안 되겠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는 나는 여기서 이제 딜하고 있어. 이렇게 딜하고 있는데 뭐 원거리 캐릭터라면 뭐 레인저가 여기서 뭐 딜하고 있어. 총 뿅뿅뿅 쏴고 있어. 근데 팀원이 저기 반대에 있어. 아, 이게 좀 문제가 되네요. <clears throat> 뭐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 <laughs> 알아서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Y축. 찌끔. 이 정도, 이 정도. 네, Y축은 이 정도. <laughs> 그래도 넓기는 하네, 이 정도면. 자, 아무튼 뭐 쿨감은 이 정도로. 쿨감은 뭐 한 3인. 예, 3인 있으면 16% 받는다는 걸로 이제 무력화 피증을 봐야지. 아, 무력화 피증이 아니라 저기 무력화 90% 이하. 요거죠. 그러니까 저게 무력화 게이지량에 따라 아래 효과 적용. 이제 90% 이하일 때 이제 스증 5% 증가. 이게 무력화 터져도 이제 잘 적용되는지, 아니면 터진 이후에도 이제 무한 적용 잘 되는지. 제가 한번 90%까지 까볼게요. 10% 한번 까볼게요, 제가. 자, 도와주세요. <laughs> 좀 까주세요. 예, 90%까지만. 예, 90%만. 그러니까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예, 아직 안 됐고. 자, 좀만 더, 좀만 더. 스탑. 됐다, 됐다. 스증 5% 떴고, 무력 보시면 이게 한 칸당 10%거든. 10%, 20%, 30, 40, 50, 60, 70, 80, 90. 근데 무력화 10%면 금방 까잖아요. 예, 금방 까니까. 아니, 뭐 상시 옵션이라 보면 되고. 그러니까 4명이서 툭 하면 그냥 10% 그냥 까이는데. 그래서 보니까 이제 90% 이하일 때는 이제 스증이 5% 적용 잘 되고 있고. 자, 그다음 한번 무력화 한번 다 깨보자. 깨보자요.
T중지. 무력화 터져도 받네. 계속 유지가 되고, 스증 이제 5% 계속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10% 까야 되는지 좀 보죠. 다시 까야겠지. 옵션이 그렇다 보니까. 아, 맞네, 맞네. 떨어졌네. 예, 5% 떨어졌네. 다시 쳐보세요. 10%만, 10%만 더. 맞네, 맞네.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는 이제 <clears throat> 무력화를 90% 이하로 만드는 거 맞고, 그 다음에 무력화 터져도 이제 5% 유지가 되는 거 맞고, 터진 이후에도 다시 10%를 까야 된다. 예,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거의 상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스증이 5% 받긴 하는데 덤으로 3번은 이제 쿨 회복이 95, 그 다음에 4번은 쿨 회복이 60. 예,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한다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뭐 60제랑 95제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던담에서 많이 안 찍히시는 분들, 예, 저런 세팅 차면 더 줄어들겠죠. 벨트 쿨감은 3인 플러스 이제 보스 포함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제 스증이, 쿨감이 16% 다 적용받고, 1번 얘기하는 거예요. 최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3번하고 4번, 이거는 이제 무력화 게이지 90% 이하 적용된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무력화, 네, 파괴해도 그 스증 적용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무력화, 파괴 후 다시 10% 예, 까야 함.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데미지는 확실히 좋아요. 데미지도 이제 깡딜도 좋고, 총딜은 이제 검신으로 확인해가지고, 그래서 어찌됐거나 3유효도 좋다는 거. 깡딜은 이제 거의 뭐 4유효 정도 되는 급? 뭐 3.5라도, 뭐 3.5라도 된다면 이제 별담이랑 깡딜은 비슷한데 이제 3유효 쪽으로 가면 이제 별담보다는 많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게 별담 데미지고, 네, 별담 데미지. 그다음에 이게 3유효. 근데 딜 차이가 좀 확실히 나죠, 깡딜은. 근데 쿨감 때문에 확실히 이제 압승으로 이제 순마벨이 더 좋고, 별담은 쿨감이 없으니까. 또 익스벨트랑 이제 제가 원래 익스벨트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익스벨트랑 이제 또 비교해보면 깡딜은 이제 단일보다 떨어지고, 뭐 총딜도 떨어지지만 이제 별담이랑 익스랑 비교해보면 이제 총딜에서 또 이제 익스 벨트가 앞선이고, 단위는 뭐, 예. 근데 이건 총딜은 비교할 게 아니에요. 캐릭마다 다 달라요. 좀 던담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조절 잘 해보시고, 어찌됐든 이제 이것만 봐도 좋으니까. 예, 문제가 이제 님들이 이제 던담 가셔가지고 이 옵션들을 하나씩 하나씩, 유효 옵션이 있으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다 입력을 해보세요. <laughs> 데미지 나오나. 이거 뭐 어떤 거 뭐 말씀드리면 돼요? 유효비 말이 많다고? 그러니까 일괄 적용. 저게 말이 많다고? 아, 버서커로 실험해봐야 돼? 그치, 우리 같은 유저는, 그러니까 포식 벨트도 적용되는지 봐야지. 어제 포식 벨트 있잖아. 아, 전환, 아, 맞다. 전환은 안 된다 그랬지? 네, 포식 벨트도 전환이니까. 아, 아닌가? 포식 벨트는 전환 아니잖아. 출혈 상태 적의 장비로 전환된 출혈 제외, 출혈 상태 이상 부여 시 출혈 데미지 일괄 적용. 일단 팔찌로만은 적용이 안 되고, 팔찌는 적용 안 되고, 그 다음 포식 벨트. 스택 깎인다. 아, 깎이네. 아, 깎이네. 스택을 보셨어요? 바로? 스택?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택. 스택 보세요. 왼쪽이. 바로 깎여. 깎이죠? 다시 채워지고. 다시 출혈 거리네. 깎이고, 다시 출혈 스택 쌓고, 사이클 한번 돌려볼게요.
이건 어떨?
깎이는지 보세요. 에이, 뭐야. 에이, 다시 금방 채우네. 에이, 다시 금방 채워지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건 어떨?
스택 잘 보세요. 금방 채우네, 씨. 에, 금방 채우네. 출혈 스택. 다단이 없는 캐릭터들? 파티원들이 채워주잖아. 예, 파티원 보고 채워달라고 해요. <laughs> 왜 맞잖아. 맞잖아. 아, 파티원 보고 채워달라면 되지. 응. 아, 우리 솔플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레이드 혼자 돌 거야? 레이드 혼자 도는 게 아니잖아. 예, 파티원 보고 채워달라고 해요. 뭐가 중요해. 결과만 좋으면 됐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스킬로 소모한 무색 큐브 조각 개수만큼 적에게 부여되는 감전, 중독, 출혈 화상, 중첩수가 증가돼요. 괜찮네. 이거 끼면 되겠네. 이거 끼세요. 오케이, 끝. <laughs> 스택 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근데 지금만 봐도, 지금 혼자 때려도 중첩은 금방 채우니까. 여러분들. 봤잖아, 아까 방금. 근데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에 출혈 세팅인데 1, 2, 3, 5번이 떴어. 안 쓸 거야? 쓸 거잖아. <laughs> 써야지. 그래, 써야지. 그렇게 보면. 내가 말을 잘못했어. 그러니까 1번 이거랑, 그 다음에 3번 요거랑 5번 이렇게 나왔어요. 유효 옵션이 이렇게 나왔고, 이제 나머지 한 개 옵션은 그냥 잡 옵션. 네, 잡 옵션 나왔어요. 이거를 그냥 10번이라고 하고, 10번이라고 하고, 10번이 잡 옵션이 나왔어. 이렇게 세 개 나왔는데 잡 옵션을 이거 안 쓸 거야? 출혈 데미지? 잡 옵션은 뭐 바꾸면 되니까 4번 바꾸거나 이제 하면 되니까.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세팅이. 뭐 안 쓸 거야? 쓸 거잖아.